안녕하세요. 다로드입니다. 어, 오늘이 금연 구 일차군요. 금연 구 일차, 부비동 수술한 지 구 일차인데요. 어, 지금은 코가, 어, 평소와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평소에 평상시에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금연을 한, 같이 금연도 시도를 했죠. 구 일 정도 그 시간 동안에 금연을 때문에 뭐 금단 증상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비동수술 축농증 이것 때문에 더 오히려 금연에 대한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어, 이것도 한 팁이 될 수 있겠구나. 만약에 금연을 하게 된다고 하면 금연을 목적으로 하지 마시고 다른 치료를 한다든가 어떤 뭐 훈련을 한다든가 이런 시기가 있을 때 같이 겸사겸사 금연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성공률이 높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금연을 하게 되면, 아 참, 부비동 수술은 어, 내일이나 모레 병원을 가서 실이 피를 막아놓은 게 있답니다. 그 녹는 수-, 녹는 실로 꼬맸는데 거기를 그 이제 녹는 실이 이제 뭐 잔내라고 할까요? 뭐 그런 게 있으면 긁어내고 마지막 마무리를 짓는 거고요. 그리고 어, 담, 담배 금연한 이후로는 담배가 금연을 하게 되면 지금 금연이라 대해, 금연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아주 금단 증상이 참 어렵게 뭐 힘들게 나와 있죠. 아침에 일어나면 담배 생각나, 화장실 갈 때 담배 생각나, 밥 먹고 담배 생각, 회식할 때 술 한잔 마시고 담배 생각 정말 많이 나죠. 그런데 금연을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는 생각이 나는데 금연이 첫 번째 목표가 아니었고 부비동 수술, 수술이나 이거는 뭐 격가지라고 할까요? 금연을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금연이 담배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금단 증상도 없었고요.
체내에서 니코틴이 그 생리학적으로 반감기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랍니다. 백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두 시간 이내에 오십 퍼센트가 되고 오십 퍼센트가 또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게 한 시간, 두 시간. 그래서 여덟 시간이 지나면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니코틴이 빠져나간답니다. 실제로 현실적으로 삼 일 동안만 금연을 하게 되면 몸에 니코틴이 측정을 해도 니코틴이 나오지 않는답니다. 다 빠져나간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그때부터 삼 일 이후로 니코틴에 대한 금단 증상이 생기는데 저는 그걸 몰랐고요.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보니까 뭐 이십 분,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해서 스물네 시간이면 불안의 강도가 정점을 찍었다가 이 주 정도 후에 금연 이전으로 회복된다. 금단 증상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게 십오 년까지 있어요. 십오 년째 심혈관 계통 질환에 걸릴 위험이 한 번도 담배를 피우지 않은 사람과 비슷해진다. 십오 년 이상을 끊어야 됩니다. 참는 거죠. 평생 참습니다. 지금 팔 일째니까 평균적인 흡연량을 가졌던 금연자의 경우 하루에 평균적으로 세 번 정도 강렬한 흡연 욕구를 느낀다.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겠지만 사실 한 번의 강렬한 흡연 욕구는 삼 분을 남기지 못한다. 시계나 휴대폰의 타이머 기능을 활용하여 삼 분을 버텨보는 것이 좋다. 하루에 세 번 정도 흡연 욕구를 느끼게 되는데 그게 삼 분 정도 지나면 괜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느껴지면 시계를 보는 거예요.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시계만 보면서. 그런데 제가 강렬한 욕구 못 느꼈어요. 잠깐 아, 한 대 피면 좋겠다 이러고 말았는데 이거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우드도 어, 삼십 년 넘게 담배를 폈습니다. 하루 한 갑 이상 나름 헤비 스모커였고요. 어, 그러니까 가장 다우드는 이렇게 담배를 우연치 않게 어, 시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끊었다라고는 하지 못하지만 금연 어렵지 않습니다. 다우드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어, 금연을 목적으로 하지 마시고 어, 다른 방법을 감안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병원에 입원했으니까 하는데 에, 그걸 생각해보면 보면 금연 캠프를 가보신다거나 다른 걸 어떤 뭐 이를테면 한 일주일 뒤에 마라톤 대회 참사, 참여를 목적으로 그때까지는 금연을 하겠다, 마라톤 대회를 완주하겠다, 이런 걸로 한번 뭐 하프, 하프 마라톤이든 이런 걸로 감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